센텔리안24 마데카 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탄력 개선과 모공 케어, 피부결 개선을 위해 마데카 프라임 하나로 매일 케어하면 피부 고민이 줄어드는 데 도움받을 수 있어요. 국내에서 생산하고 안전성 인증을 확인한 뷰티 디바이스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흡수율을 높이고 탄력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서 꾸준히 사용 중이에요. 마데카 프라임은 센텔리안24 부스팅 앰플과 함께 사용했을 때 효과적이에요. 피부 고민별 제품을 사용해 집중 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보다 가벼운 무게감으로 사용에 부담이 없고 간편한 버튼 동작과 한글 음성 지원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센텔리안24 마데카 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브라이트닝 모드입니다.
3가지 모드와 모드별 5단계 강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흡수 모드입니다. 앰플 탄력 모드입니다. 피부 2단계입니다. 3단계입니다.
LED와 모드별 효과는 피부 광채, 각질 개선, 모공 케어, 탄력 개선 등 10가지가 넘어 다양한 피부 고민에 도움받을 수 있어요.
4단계입니다.
세안 후 물기를 제거한 맨 얼굴에 톡톡 두드리며 얼굴을 밝혀주세요.
센텔리안24 마데카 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2단계입니다.
전류 에너지로 물리적 자극 없이 브라이트닝, 각질, 모공을 케어하는 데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3단계입니다. 센텔리안24 마데카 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세안 후 피부를 완전히 건조시킨 뒤
5분 사용 종료 후 글루타치온 앰플을 도포한 후 마데카 프라임으로 흡수시켜주세요. 나비존과 턱 등 각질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분을 꼼꼼히 케어합니다.
Just hope that someday someone would love me. 흡수 모드입니다.
초겨울부터 잡지 못한 건조함을 위해 보습 앰플과 함께 매일 케어하고 있는 흡수 모드예요.
앰플 도포 2단계입니다. 3단계입니다.
보습 집중 케어를 할 수 있는 히알루론산 톡스 부스팅 앰플과 함께 사용했어요.
흡수가 빠르고 수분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마무리감으로 건조한 피부라면 만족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앰플입니다. 마데카 프라임으로 한두 번만 사용해도 악건성 피부 증상이 가라앉았어요.
앰플 도포 후
동국제약의 흡수 기술로 손으로 흡수시키는 것보다 3.3배 더 깊이 흡수시킬 수 있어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화장품과 병행 사용이 가능하고 깊숙이 흡수시켜 피부를 채울 수 있습니다. 건조함이 빠르게 잡혀 피부결이 개선되니까 메이크업도 들뜨지 않아요.
탄력 모드입니다. 피부 안쪽에서 바깥 2단계입니다.
미세 전류 에너지로 피부 처짐 개선과 탄력 케어에 도움을 주는 탄력 모드입니다.
4단계입니다. 탄력 모드입니다.
PDRN 앰플 도포 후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5분 동안 흡수시켜주세요.
턱선과 볼, 이마, 눈가 등 피부 처짐을 개선하고 탄력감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볼처짐은 턱 라인을 망가뜨리니까 전체적으로 올려주는 느낌으로 사용하면 피부에 탄력이 느껴져요. 안전하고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파우치와 클리너가 포함되어 있어요. 가벼워 휴대성이 좋으니까 여행 출장 중에도 매일 꾸준히 관리해주세요. 뷰티 디바이스 하나로 탄력 개선, 피부 개선 등을 위해 꾸준한 홈 care를 할 수 있는 센텔리안24 마데카 프라임과 부스팅 앰플입니다.